7애굽기 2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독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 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추구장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두목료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양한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만으며 애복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고할 성소를 그들의 나를 위하여 짓되, 그릇 내가 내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 지니라. 그들은 주방모로 개를 쪄되, 길이는 두규빗 반, 너비는 한규빗 반, 높이는 한규빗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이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뇌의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날며 조각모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괴 양쪽 고리에 껴어서 배를 매게 하며 채를 괴의 고리에 껴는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내게줄중급판을괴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서를 만들되 길이는 두규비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한 그룹은 저 끝에 곧속죄소 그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괴 위에 얹고 내가 내게 줄 증거판을 귀에 속에 넣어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위곧 증거 괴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내게 명령할 모든 일을 내게 이르리라 너는 주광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금테를 두르고, 그주위에 손바닥 넓을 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렛을 만들어, 그네발 뒤, 네 모퉁에 달되, 턱 곁에 붙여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 곳이며, 또 조각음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위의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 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한대를 처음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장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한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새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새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과지에도 살구꽃 형상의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정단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정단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정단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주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꽃 받침과 가지를 즐겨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집기와 불똥으로 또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단으로 만들되 너는 삼과 이산에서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아멘.